이왕 하는 김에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제 좀 수업할 때 좀 좋았던 팁들 그런 것들 조금 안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아예 수업 시연처럼 해서 하게 됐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잠시만요. 칠판 혹시 다들 쓰시나요?
아니요.
사실 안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이 펜이랑 여기 있는 이제 프로젝터 리모컨이 교무실에 비치가 돼 있거든요. 반별로 이렇게 서랍에 여시면 서랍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반별로 이렇게 다 있는데 저 말고는 사실 안 쓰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요거 생각보다 여기가 편하거든요, 칠판을 쓰는 게. 그래서 요거 한번 일단은 먼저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제가 지금 원래는 제 구글 드라이브가 돼서 제가 저한테 있는 PPT를 좀 띄우려고 했는데 좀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처음에 켜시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면 요 리모컨으로 여기 있는 프로젝터 그냥 전원만 켜시면 돼요. 전원만 켜시면 되고, 일단 컴퓨터 노트북이랑 여기 교실에 보면 케이블이 이렇게 여기 파란색, 검정색 케이블이 올려져 있거든요. 각 교실마다요. 그래서 요거를 파란색은 USB 단자, 그 다음 검정색은 HDMI, 옆에 노트북 왼쪽에 보면 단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거기 꽂아주시면 바로 컴퓨터에 있는 화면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나오면 되고, 여기 펜은 터치가 바로 되거든요. 옆에 보면,
왜 저절로 나와요?
네, 이 자동, 이게 여기 혹시 안 나오면 건전지 문제고, 건전지만 제대로 있으면 여기 버튼이 이제 나오거든요. 여기 버튼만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버튼 화살표 눌러보시면 여기 이제 펜 종류, 요거 좀 두꺼운 펜이고요. 보통 제일 많이 저는 쓰는 건 요 펜이거든요. 근데 여기 삼각형 버튼 눌러보시면 색깔이나 여기 두께 요런 거 조정하실 수 있고, 여기 저는 빨간색, 검정색, 파란색 요렇게 쓰거든요. 그냥 써보시면 보통 이게 자료가 있죠. 본인만의 학습 자료 같은 것들 있으시면 여기 PPT 띄워놓으시고 줄 끊는다거나 아니면 또 부연 설명할 때 옆에다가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식을 많이 이렇게 회로식을 많이 쓰는 편이라서 y는 여기 A, B 플러스 이런 식으로 쭉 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판서할 게 많다 보면은 또 쭉 하다 보면 또 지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우는 것도 여기 되게 간단해요. 우리가 일반 펜으로 하면 저희가 계속 이제 판서 지우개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터치로 요거 여기 지우개 버튼이 있거든요. 지우개 버튼 누르고 내가 원하는 부분 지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판서한 걸 다 지우려면 여기 밑에 지우개 버튼 누르시고 여기 모두 지우기가 있거든요. 주석 모두 삭제한다 해서 예 하시면 전체가 지워집니다. 그래서 판서를 자유자재로 조금 학생들 시켜서 뭐 좀 판서 지워라 하기보다도 여기 저희가 이제 쓰실 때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쓰시면 되고, 뭐 강조하실 일이 있다. 여기 밑에 형광펜, 여기 형광펜을 눌러보시면 여기도 뭐 색깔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형광펜으로 밑줄이나 뭐 이렇게 동그라미 같은 거 이런 거 해주시면은 쉽게 쓰실 수가 있어서 생각보다 되게 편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 있으니까 설치되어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막 내가 이제 뭘 띄워놨어. PPT 같은 걸 띄워놨다가 그냥 판서를 아예 깨끗한 화면에서 판서를 하시고 싶으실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버튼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아예 하얀색으로 그냥 칠판이랑 똑같아져요. 칠판이랑 똑같아서 여기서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가 펜을 뭐 하얀색으로 뭐 박스 뭐 이런 식으로 쭉 적으셔도 되고, 판서를 쭉 하시고 뭐 지우개하고 다시 판서를 하시거나 아니면 다시 PPT로 돌아가고 싶다 하시면 여기 왼쪽에 버튼 눌러주시면 다시 자기 컴퓨터에 있는 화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번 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실 구글 드라이브를 설명을 좀 안내를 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구글 드라이브가 학교에서 계정을 다 학교 계정을 드리거든요. 구글 드라이브를 저는 이제 쓰는 이유가 집에서도 그대로 학교에서 있던 환경을 그대로 쓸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업무도 많다 보니까 그 이제 사무실 가서도 아니 그 전자과 가서도 애들한테 뭐 해놓고 잠시 시간 있을 때 또 파일을 열기도 하고, 그다음 휴대폰에서도 바로 연동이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파일을 꺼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작업한 걸 저장하면 다른 지역 가서 다른 장소 가서 열었을 때 그대로 반영된 파일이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학교 계정에 다 되어 있을 거예요. 그냥 신청만 하시면 그 아이디를 받으실 수 있어서 구글 드라이브 컴퓨터에 설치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휴대폰, 뭐 컴퓨터, 노트북, 다른 장소의 컴퓨터 다 로그인만 해놓으시면 쓰실 수 있어서 그거 한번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수업할 때 하나 할 수 있는 거 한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저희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요즘 좀 자주 쓰는 건데 띵커벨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선생님들도 아마 써보신 분들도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저희 일단 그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학생들이랑 하는지를 안내를 한번 드리고, 그 다음 선생님들이 어떻게 만드는지 그 다음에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는 특히 이제 초등 위주의 이제 그런 뭐라 그러지, 그 교육 도구를 만들고 뭐 교육계 뭐 자료들을 많이 이제 안내하는 그런 곳인데, 여기에서 만든 띵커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약간 그 뭐 여러 가지를 막 접목시켜 놓은 거예요. 멘티미터도 들어가 있고, 뭐 키즈앤, 그 다음에 또 뭐 그 우리 카훗 배웠던 것들, 그런 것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짬뽕 돼 있는 게 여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여기는 교사 인증을 받으면 웬만한 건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사 인증을 한번 받으신 다음에 뭐 수업 자료 쓰실 때 요거 만들기 요거 해서 수업 자료를 쓰시는 게 좋거든요. 일단 제가 만들어져 있는 거 선생님 한번 오늘 일단 이것저것 뭐 하다가 여러 가지 여기서 활용할 수 있는 뭐 보드도 있고 뭐 퀴즈 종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부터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그 다음 또 안내를 드릴게요. 요렇게 지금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여기 한번 그 패들렛, 아니 태블릿으로 학생들이라고 생각하시고 태블릿으로 한번 접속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멀다.
네, QR 리더가 바로 아마 모니터나 여기 화면에 되시면은 연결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되시나요?
네.
네.
네, 됩니다.
네, 그래서 닉네임 하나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강윤정 쌤 제일 먼저 들어오셨거든요. 이렇게 접속이 되실 거예요. 그럼 한꺼번에 동시에 같이 하게 됩니다. 10명? 10명이시네요.
시작하기 눌러야 되나요?
네, 시작하기를 눌러주셔야 여기 입장이 돼요.
네.
한 분이 안 들어오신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안 들어갔어요.
교감 선생님.
예.
<laughs> 선생님 접속되시나요?
아, 접속 이게 저 QR 코드 있는 게 지금 제가 못 찾아가지고.
사진 찍는 걸로.
그냥 바로 카메라 쪽으로 가세요. 제가 좀 가까이 가서 찍을게요. 애들은 뒤에 있는 애들은 보통 이렇게 일어나서 앞에 와서 이렇게 찍고 가거든요.
그럼 이제 다 들어왔다고 확인이 되면 선생님들이 이제 시작하기 위해서 동시에 애들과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상품 있나요?
상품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름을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상품 있어야 애들이 열심히 하는데.
애들은 그냥 뭐 마이크 같은 거, 네, 들고 오시면 됩니다.
마이크라도 있어요.
네. 그러면 한번 요 그냥 간단하게 이거 뭐냐면 오늘 거는 저희 연구 동아리의 1학기 활동 어땠는지 한번 의견 있으면 모아보는 거거든요. 이거 멘티미터 같은 단어만 적어주셔도 돼요. 죄송해요. 요거는 체크하는 거였네요. 이게 1학기 활동 어떤지 저희 뒤에 뒷부분에 가서 이제 체크를 선생님이 하시면 되거든요. 우리 했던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땠는지 한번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거 한번 클릭하면 뒤로 넘어갈 수가 없네요. 잘못 클릭했어요.
괜히 참여했다.
그러면 네, 뭐 일단은 지금은 그렇게 아니면 원래는 다시 처음부터 QR코드 다시 찍고 들어가면 되긴 하거든요.
잘못했어요, 저 진짜.
지금은 그냥 받겠습니다. 의견을 여기 이제 의견을 적어주시는 란을 제가 이거는 이제 만들기 나름이거든요. 이런 걸 폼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받아주면 되는 건데 지금은 선생님들한테 의견도 좀 적어달라고 다음에 저희가 이제 활동할 때 참고용으로 쓰려고 일본 의견도 조금 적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지하게 적어야 되나요?
뭐 편하실 때 아주 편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대충 적으면
정말 진지하게 적어주시나 봐요. <laughs>
제출하기 누르셔야 되는군요.
혹시 제출하기가 안 되어서 안 넘어갔을까요?
어, 네, 아, 네.
여기 적고 완료를 누르시면.
네, 아, 네.
제출되었습니다.
했어요.
네.
<laughs> 다른 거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 알겠다. 이게 왜 자꾸 대기 상태 있죠?
아까 의견 저거 체크하셨었어요?
체크를 하는데 넘어가가지고.
됐어요?
시작. 이게 그 다음 번호 질문이 넘어가 버려서 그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그냥
음.
자, 일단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지금 뭐 대부분이 혹시 이게 강민영 선생님. 아, 그래도 나머지 분들은 다들 좋게 적어주셨네요. 저 참여해 <laughs> 감사합니다.
2학기 때 예쁘겠네. 2학기 때.
익명이 아니었어.
여기 지금 조용히 쌤 아직 그 완료가 안 되셨나 봐요.
예, 완료가 안 돼서 참여하지 못했다고 하셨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느려가지고.
자, 일단은 지금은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것, 그 다음번 이제 하나를 더 제가 더 이제 수집을 해왔는데, 하려고 하는데, 2학기에 이제 같이 하고 싶은 활동 있으면 단어로 그냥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클릭을 하면 넘어가거든요. 그럼 선생님들이 뭐 2학기 때 어떤 활동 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아이디어 주시면은 또 그것도 참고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칸이 두 개 나오는데 둘 다 적는 거예요?
네, 두 칸 적어도 되고 하나만 적어도 됩니다.
부장님, 튕겼더니 제 입장이 안 돼요.
이게 왜 이렇게 쉽지가 않네, 특강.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이 원래는 QR코드 하나 옆에 띄워놓으면 좋은데 옆에 따로 방번호 볼 때가 안 누르면.
근데 방번호 입력하면 아, 저 계셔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이미 하고
아, 진짜요? 8730. 네.
저희가 중간이어서 그런가 봐요.
한 번만 해요.
네,
중간 과정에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중간 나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저도 사실
입장이 안 돼요.
같이 합시다.
했던 것만 해가지고 완벽하게는 잘 모릅니다.
저 터지고 있어요.
야, 나도 튀겨 나왔다가 다시 하니까
같이
안 돼요?
안 된다는 거.
이게 설정을 아마 여러 번 중복 입장을 되게 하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 따로 중복 입장으로 안 해놔서 그런가 봐요.
이름을 살려야겠다.
수박 주스. <laughs> 음료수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디지털 연수나 멀티미디어 연수 이런 것도 좋다고 하시네요.
더 이상 참여할 수 없습니다.
저도.
저희 이게 약간 멘티미터에서 그 자료 받을 때 거의 비슷한 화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보니까 연수하실 때 멘티미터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도입 부분에. 그런 거 여기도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한번 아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책 읽고 대화하는 것도 좋습니다. 네, 다 참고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이제 그냥 학생들이랑은 이렇게 뭐 학생들 아이디어 같은 거 하나씩 이제 얻을 때 요런 식으로 동시에 받아볼 수 있는 요런 기능들도 있고요.
그다음 뭐 결과 같은 거 나중에 같이 그 제 로그인해서 보면은 나중에 리포트 쪽에 보면은 요 결과도 다시 추가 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개만 더 해볼까요? 이 애들은 사실 게임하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 학습 게임도 만들고 하는데 게임하면 자기 1등 하고 싶어가지고 뭐 다시 해요, 다시 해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기 배틀이라 여기서 보면 이렇게 문제를 만들고 나면 배틀도 있고 과제도 있고 도전도 있거든요. 뭐 과제는 그냥 보통 혼자 하는 거예요. 혼자 해서 나중에 점수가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면 선생님이 데이터를 점수를 볼 수 있는 거고, 도전은 자기가 점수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대신 배틀이랑은 조금 다른 거는 도전은 그냥 자기가 언제든 하고 애들이랑 배틀처럼 이제 싸우는, 이렇게 게임하는 형태는 아니고요. 자기가 그냥 들어가서 하면 누적된 언제 들어왔던 애들이든 간에 상관없이 그 전체 총점 가지고 뭐 자기가 1등이다, 2등이다, 3등 이런 식으로 나오는 형태고요. 배틀은 동시에 애들 접속하게 해서 이제 그 여기 들어온 애들끼리 경쟁하는 그런 형태거든요. 배틀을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배틀 누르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QR코드를 넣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 아까처럼 요 화면 중간 입장 요거를 체크를 하면 중간에도 튕겨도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중간 입장으로 해놓고 시간은 3분으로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요 시간도 선생님이 뭐 5분, 1분 요렇게 시간도 바꾸실 수 있어요. 확실히 애들이랑 하면 애들 엄청 빨리 잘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laughs> 금방 들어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처음 해보셨기 때문에 더 그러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강민경 선생님 제일 빠르다.
그 강윤정 선생님이 <laughs> 정말 속도 이길 수가 없네요. 혹시 한 분 안 들어오신 분 누구실까요?
교감 선생님?
아니, 아,
아, 어떻게 알았대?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시작을 눌러야 같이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이건 가로 세로 퍼즐, 그냥 영어예요. 영어 단어, 세로, 가로,
아,
오.
대각선, 그냥 이어서 역으로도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꼴등 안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영어 단어에 너무 유리하지 않습니까?
화면 안 나와요. 뭐 하는데?
잠시만요.
아, 연달하는 거예요?
왜 이게 벌써 결과가 나왔지?
벌써 순위가 나온
벌써 하는 거야?
제가 참 자꾸 버벅거리.
뭐 어떻게 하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어렵다.
왜 바로 이게 시작이, 아, 나오셨어요?
이제 나왔어요, 저희는.
와.
잠시만.
이건가요?
아, 보인다고?
이거예요. 아이고.
단어 아무렇게 만드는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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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모르겠어요.
아, 이걸 끌어야 되구나.
네, 마우스, 태블릿으로 손으로 이렇게 긁으시면은 선택이 돼요.
안 잡혔어.
야, 이게 보인다고?
야, 이게 보인다고? <laughs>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사람 밑으로 오셨네.
뭐야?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
와, 와, 진짜.
아, 이거구나.
아, 뭐지 이거?
하나 찾기도 힘든데.
뭐지 이거? 잘못 눌렀네. 어떡하지?
그 옆에 단어 힌트가, 단어 이제 한글로 돼 있는 힌트는 있습니다.
아니, 화면이 다 다르겠죠?
화면이 약간 섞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맞네요. 단어는 나머지 단어도 다 섞여 있어요. 이게 감점을 받으면 점수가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틀리면 점수가 낮아져요.
그러니까 이 손가락을 인식을 못한대 얘가 나를.
어머,
예.
아니,
이거 태블릿 이상해요. 저 애들이 이 얘기를 할만하네.
맞아. 태블릿이 진짜 버벅거리긴 해요. 애들이 조금 짜증을 내.
계속 감점 받는데.
도에서 신청을 했는데 이번에 3대 내려주더라고요. 그리고 학생 수 줄면 저희 이제 줄잖아요. 다 토해내라던데요.
아.
업그레이드는커녕
아하.
주지도 않고 뺐을 거라고 공문 왔었어요.
동아리가 영어로 뭐지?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에 대한.
아, 이거 다 맞추니까 또 새로 넘어가네요.
이거 다 맞췄다고?
영어 선생님이잖아. 젊은 영어 선생님이잖아.
아, 젊은 다른데. 아, 이걸 보인다고 이게?
아니, 손가락이 안
그러니까 이거 50대 이상은 손가락을 이거 인식을 안 한다니까 얘가.
그냥
아니, 이거 인식도 안 되는 사람이.
동아리나 클럽이잖아요. 클럽.
이 게임은 영어 선생님 빼고 해야 돼.
어, 있네. 난 안 보여요.
최고야 베스트. 차 베스트.
있네.
이렇게.
가장 좋아하는.
아니 근데 저는 안 보이더라고요. 문제 잘못됐네 하고.
저희 강독회 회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 그렇네요.
안 돼,
돼, 시간이.
네, 시간 3시간 아까 맞춰놨었거든요.
꼴등 안 할 것 같다.
꼴등인 것 같아.
꼴등 안 할 것 같다.
와. 이게 아까 원래는 그 창이 바로 아까 1등으로 나와버렸잖아요. 원래 그 창 그대로 놔두면 나중에 결과가 순위가 딱 뜨거든요.
다행이다.
오늘따라 좀 버벅이긴 했는데 제가 리포트로 가도 결과가
뒤에 나왔다.
강민영 선생님 1등 안 해도 틀리다.
내 이름 보이지도 않아.
이렇게 순위가 이렇게 또 나오는데 애들이 이거를 이게 뭐라고 진짜 애들이 이거를 되게 되게 재밌어 하기도 하고 자기 1등 하려고 다시 해요 다시 해요 하기도 하더라고요.
여기 딱 원래는 1등하고 짜잔해서 1등의 순위 이렇게 이름이 나오고 2등, 3등 이렇게 순위 등수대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조금 오늘따라 제가 앞에서 긴장을 해서 그런지 이게 좀 버벅대네요. 이렇게 하는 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띵컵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처음 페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자, 요거를 쓸게요. 여기 만들기 이렇게 가입하고 로그인 하셨을 때 로그인하신 만들기가 있어요. 여기 만들기 들어가면 다양한 버전의 뭐 문제, 퀴즈 등등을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들기 들어가 보면 여기 보시면 뭐 퀴즈 종류, 퀴즈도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마우스로 한번 클릭을 해보면 만약 OX 퀴즈가 어떤 형태다라는 걸 여기 설명을 미리 봐주거든요. 미리 보기가 돼서 여기 OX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미리 보기로 어떤 형태로 이제 그 화면 구성이 되는지를 안내를 해줘요. 그리고 또 내가 다른 걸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선택형을 클릭을 하면 선택형은 이런 식으로 아, 문제가 나오는구나, 애들이 이렇게 다섯 오지선다로 해서 문제를 만들면 되겠구나, 이런 구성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보고 이렇게 대충 둘러보시고 자기가 원하시는 거 하나 선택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학습 게임 같은 경우 이것도 선생님들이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임에 뭐 가로 세로 단어 찾기, 요게 오늘 아까 하신 거, 요 가로 세로 단어 찾기라면 내가 답만 입력해 놓으면 자동 랜덤으로 여기 컴퓨터에서 나머지 아닌 단어들은 랜덤으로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뭐 흩어진 단어 찾기, 요거는 여기 있는 것 중에 이제 선택하면 되는 거. 선택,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놓고 답을 여기서 선택할 수 있게 학생들이 터치하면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형태. 뭐 이런 게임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퀴즈도 있고, 퀴즈는 주로 학습 정리할 때 문제 만들기 좀 좋더라고요. 그다음 보드 같은 경우도 있는데, 이 보드는 뭐 롤링페이퍼 같은 경우 혹시 담임 선생님들 친구들 애들이랑 롤링페이퍼 만들 때 그럴 때 쓰실 수도 있고, 뭐 만다라트도 있더라고요. 어제 저도 잠깐 해봤는데 만다라트를 여기서 만들어서 자기 계획 세우거나 뭐 플랜 잡을 때 이런 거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그 선생님들 의견 모았던 건 여기 워드 클라우드 요거 이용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시를 미리 보기로 볼 수 있어서 이렇게 한번 클릭해 보시고 내가 쓰고 싶은 것들 사실 요런 거는 패들렛 기능이랑 거의 비슷한 그런 형태더라고요. 요런 거 찾아보시고 미리 보기로 한번 보신 다음에 전체 이제 만들기 하실 때는 퀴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퀴즈 내가 만들고 싶다, 퀴즈를 만들고 싶다 하면 퀴즈 누르시고 여기서 그 전체 폼은 되게 쉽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목 넣고 여기 밑에 내려가면 문제 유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제 유형을 뭐 OX를 하겠다. 아까 미리 보기로 대충 폼을 보셨잖아요. 그 중에 선택하신 다음에 뭐 OX 문제를 만들겠다. OX 하시고 여기 바로 이렇게 내 질문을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내가 만들고 싶은 문제를 여기 넣으시고 그 다음 답 내가 O가 맞다 하면은 O에 체크 여기. 그러면 학생들이 O를 했으면 정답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X의 답이 X다 하면 선생님 여기에 체크하시면 그 학생들 답을 인식을 해주실 수 있거든요. 체크를 여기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질문 넣고 체크하시고 이렇게 문제를 만드셨다 하시면 여기 1번 문제 완료. 예를 들면 뭘 할까요? 예를 들어 개미는 동물인가? 이렇게 질문하시고 이렇게 O에 넣으면 이제 학생들이 O를 하면 정답으로 인식하는 거죠. 그래서 질문 완료. 이런 문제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목 같은 경우는 뭐 상식 퀴즈 뭐 이런 식으로 제목 넣으시면 되고 문제를 여러 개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1번 문제 완료한 다음에 학년 여기 제 지금 위에 학년을 안 넣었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사실 과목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과목 선택해 놓으시고 이걸 공개를 하실 건지 안 하실 건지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1번 문제 완료하고 나면 또 그 다음 문제 또 만들고 싶으면 여기 문제 유형에서 또 다른 거 선택하셔서 만들면 2번 문제, 3번 문제 이렇게. 그래서 뭐 10개도 만드실 수 있고 뭐 20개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여기 완료 버튼 누르시면 문제가 하나 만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진 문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보관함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보관함에 보시면 이렇게 방금 전에 그냥 간단하게 만들었던 상식 퀴즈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걸로 볼게요. 요 연구 동아리 아까 그 선생님들한테 의견 모았던 게 여기 나오는데 여기서 뭐 와이파이 on 하면 같이 동시에 의견 모아지는 거, 과제로 하면 개인적으로 아무 때나 의견 받아가지고 며칠까지 의견 내세요 해서 저희가 수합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고요. 아까 가로 세로 영어 단어 같은 경우도 배틀하면 동시에 게임하는 거, 그 다음에 과제는 혼자서 하는 거, 그 다음 도전은 이렇게 배틀과는 다르게 아까 동시에 하실 수는 있는데, 아니, 개인적으로 하는데 등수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눈으로 시각적으로 등수를 볼 수 있다는 거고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디지털 논리회로를 가르쳐서 여기 논리회로 관련된 거 이렇게 문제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었거든요. 이런 것들 학생들이랑 하면 상당히 호응이 생각보다 재밌게 하고 호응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한번 그 선생님들도 같이 학생들 이제 좀 시간 여유 시간 있을 때 정리 단계에서 아주 간단하게 이게 또 학습의 효과도 조금 있더라고요. 외우는 게 조금 단순한 암기를 할 때 이런 걸 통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뭐 레슨 같은 경우 여기 보면 잠깐 보면 레슨은 아직까지는 국어랑 영어 과목이 레슨에 들어가시면 문제가 엄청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 고등학교에 예를 들어 국어 이렇게 적용해서 보시면 뭐 고등어 필수 이런 거 그냥 짬나실 때 애들이랑 같이 문제 제가 들어가서 한번 봤는데 하나당 20문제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틀린 흩어진 문제 찾는 거 그런 것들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게 고등학교급에서는 아직까지 국어 그다음 영어밖에 없긴 한데 국어 영어 선생님들 좀 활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라이브러리, 마지막으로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여기는 기존에 다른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으신 거 활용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는 뭐 학교 급을 선택을 하실 수 있고 그 교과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고등학교 수학 여기 적용을 해보면 기존의 수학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으신 것들이에요. 요걸 내가 갖다가 이렇게 복사해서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선생님들이 수업하실 때 퀴즈 만들어서 한 거를 공개로 해놓으시면 누구든 갖다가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남들이 만들어 놓은 걸 쓰실 수도 있고 내가 만들어서 쓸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랑 뭐 이렇게 해보실 수 있고요. 본인이 만든 거는 여기 보관함에 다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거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은 뭐 여러 가지보다 한 팅커벨 하나 정도는 제가 이제 좀 안내드리면 좋을 것 같아 해서 오늘 여기까지 선생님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남들이 만든 거를 갖고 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조금 바꿔서 저장할 수 있나요?
네. 네.
내 걸로?
네네네. 이게 이제 선생님이 처음에 만들 때 비공개가 있고 그 다음에 교사만 공개, 그 다음 전체 공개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교사만 공개나 전체 공개는 제가 복사해서 다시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수정해서 문제를 좀 삭제할 수도 있고 좀 변형할 수도 있고 그런 기능들도 있어요. 혹시 또 질문이 있으실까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